나이 들수록 이런 사람은 반드시 멀어집니다. 젊을 땐 몰랐습니다. 사람은 많을수록 좋고 관계는 넓을수록 든든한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한 가지 진실을 깨닫게 됩니다. 곁에 두고 싶은 사람보다 멀어져야 하는 사람이 더 분명해진다는 사실을요. 그 기준을 알면 내 삶이 훨씬 가벼워집니다. 살다 보면 자연스럽게 멀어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싸워서가 아니라 인연이 끊겨서가 아니라 내 마음의 평온을 지키기 위해 거리를 두게 되는 사람들. 먼저 늘 부정적인 말만 하는 사람입니다. 그들은 새로운 이야기를 들어도 먼저 의심하고 누군가의 행복을 봐도 걱정부터 합니다. 그 곁에 있으면 나까지 세상이 어둡게 보이기 시작하죠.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밝은 사람보다 평온한 사람을 더 찾게 됩니다. 그래서 부정적인 에너지는 자연스럽게 멀어지게 됩니다. 또 한 부류는 요구만 하고 베풀 줄 모르는 사람입니다. 젊을 땐 이런 사람을 의리 없네 하고 넘길 수 있지만 세월이 흐를수록 이들은 우리에게 짐이 됩니다. 정이 아니라 부담으로 느껴지게 되는 거죠. 사람 관계는 원래 주고받는 균형이 있어야 합니다. 일방적으로 당기다 보면 결국 끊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말로 상처 주고도 당연하다는 듯 행동하는 사람. 이런 사람은 나이 들어도 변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농담이라며 가볍게 던지지만 그 말이 다른 사람의 마음에 얼마나 오래 남는지는 모릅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상처 주는 말보다 마음을 다독여주는 말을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과는 점점 대화가 줄어듭니다. 또 있습니다. 상황마다 태도가 달라지는 사람. 자기보다 약한 사람에겐 함부로 하고 강한 사람 앞에선 과하게 공손해지는 사람. 이런 사람과 함께 있으면 피곤합니다. 기분에 따라 우리가 휘둘리게 되니까요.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꾸준한 사람, 상황이 달라도 태도가 변하지 않는 사람을 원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내 시간을 빼앗는 사람입니다. 끝없는 부탁, 반복되는 하소연, 답도 없는 요구를 계속하는 사람. 그런 관계는 어느 순간 의무가 되고 피로가 됩니다. 우리의 남은 시간은 점점 더 소중해지는데 그 시간을 갉아먹는 사람과는 자연스럽게 거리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인생이 말해주는 건 단순합니다.
평온을 해치는 사람과의 관계는 시간이 갈수록 유지하기 어렵습니다. 내 마음을 지키기 위해, 나 자신을 존중하기 위해 서서히 멀어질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멀어진다고 해서 그 인연이 모두 잘못된 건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 시절엔 필요했고 그때의 나에게 의미가 있었던 사람들도 있습니다. 다만 시간이 지나며 서로가 달라졌고 지금의 나와 맞지 않게 되었을 뿐이죠. 사람 관계는 옷과 같습니다. 어떤 옷은 오래 입을수록 편안해지고 어떤 옷은 시간이 지나면 더 이상 맞지 않게 됩니다. 맞지 않는 옷을 억지로 계속 입을 필요는 없습니다. 불편함을 참고 버티며 살아가기엔 우리의 남은 시간이 생각보다 길지 않으니까요. 나이 들수록 가까이 두어야 할 사람도 분명해지고 멀어져야 하는 사람도 분명해집니다. 멀어진다고 실패가 아닙니다. 내 마음의 평화를 지키기 위한 선택일 뿐입니다. 오늘의 선택이 내 남은 시간을 바꾸고 그 시간이 결국 내 인생을 만듭니다. 사람을 정리하는 건 상처가 아니라 성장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언제나 웃는 하루를 보내시길 바라며 항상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